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전편에 의해서 자식복이 없는 관상 열여섯 가지의 두 번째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홉 번째로는 이렇게 에, 눈이 있잖아요. 그러면 에, 누구나 다 눈 밑에 이렇게 요 부분에 볼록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눈 밑이. 요것을 관상학적으로는 와잠이라고 하기도 하고 누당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와잠은 뭐냐면 누워있는 누에같이 생겼다. 누당은 눈물 창고다. 이래서 와잠이나 누당으로 이제 표기한 겁니다. 관상학적으로. 근데 이제 요, 그 이 와잠이나 누당이 자녀궁을 보는 이제 핵심이죠. 자녀궁. 그런데 이제 이곳이 말이죠. 이렇게 볼록하고 생기가 있고 아주 탄력 있게 잘생겼으면은 이곳은 이제 다시 말하면 이제 이 호르몬 탱크입니다. 호르몬 탱크. 호르몬 탱, 호르몬 탱크죠. 호르몬 탱크. 뭐 저장소죠. 이 호르몬 탱크 저장소는 것은 이제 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정. 그 사람의 타고난 정, 기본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남자로 치면 이제 정력 그러죠. 이것이 이제 잘 발달되면은 그 사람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정기가 굉장히 좋다, 발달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 먹게 되면 이제 이것이 아무래도 정기가 점점 사라지니까는 이것이 이제 좀 약해지죠. 그것은 뭐 생리적 현상이니까 어쩔 수 없지만서도, 그런데 이 와잠이나 이 누당이 움푹 꺼졌거나 혹은 사막이나 점이 거기에 있다든가 혹은 쪼글쪼글 주름이 있거나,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심하다, 뭐 이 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비스듬한 격자 무늬가 이렇게 있거나, 뭐 나이를 이제 육, 칠십 먹으면은 뭐 그거는 뭐 해당 사항이 별로 없습니다. 이 상처나 주-, 혹은 점이나 사마귀 빼놓고는 이 주름은 나이가 많이 먹으면은 생리적 현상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젊음, 젊을수록 그런 것이 이제 있게 되면은 이러한 이제 현상이 자식덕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젊었을 때도 이 주름이 격자무늬가 있거나 겹겹이 주름이 있거나 혹은 이곳이 검푸르거나 또 혹은 상처 등 결함이 있으면 부모와 자식 간에 서로 뜻이 안 맞아서 싸우거나 혹은 자녀복이 약한 겁니다. 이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로는 상근과 콧등을 봅니다. 상근은 어디냐면은 옆에서 봤을 때 여기, 여기를 상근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눈썹이 있고 눈이 있지 않습니까? 이 눈과 눈 사이, 눈과 눈과 눈 사이 요 부분을 상근 그럽니다. 상근. 예, 근데 이제 이것이 뭐냐면은 이렇게 예, 잘 발달됐으면 괜찮은데 예, 이렇게 쑥 들어갔다 이겁니다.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그러면 이걸 단절됐다, 상근이 단절됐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 이 콧등에, 콧등에 가로든 가로주름이든 세로주름이든 이렇게 주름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딸만 두는 경우가 많다. 혹은 아들이 있어도 인연이 길지 못해서 죽는다든지 혹은 생이별이 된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열한 번째로는 <clears throat> 관골이 우람하게, 관골은 뭐예요? 관골은 코 옆에 있는 것을 관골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관골.
관골이 우람하게 나오거나 우락부락하게 튀어나온 것을 말합니다. 적당히 튀어나오면 생활력이 강한 거예요. 의지가 강하다, 좋게 말하면. 그런데 이것이 보기에 좀 비대칭이다, 너무 심하다, 이런 걸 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자녀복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열두 번째는 귀에 윤곽이 없다. 예, 귀에 윤곽이라는 것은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은, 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렇게 돼 있죠. 요, 이 바깥에 있는, 에, 이 귀 바퀴를 윤이라고, 윤, 윤이라고, 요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요, 요게 툭 튀어나온 거 있죠. 요거를 곽 그럽니다. 곽. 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자세히 보면, 뭐 일반 사람은 다 윤곽이 있지만서도, 예, 윤이 뭐 이렇게 윤은 약간 좀 끝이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이것이 밋밋하게 퍼져 있다든지, 혹은 곽이 너무 튀어나왔다든가 곽이 없다든가 들어갔다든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자세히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윤곽이 불분명하다, 예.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예. 아들이 없고 딸만 있거나 고독하다, 이렇게 돼 있죠. 아들이 있어도 생사이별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자식이 돌보지 않거나 인연이 떨어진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열세 번째로는 이제 인중을 봅니다. 인중. 인중이 이제 인중은 뭐 어딥니까? 인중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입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 코에서 이 입, 윗입술 요, 요, 요 이렇게 쑥 들어간 데까지 요 사이 요거를 요거를 이제 인중이라 그럽니다. 인중. 관상학적으로. 근데 이 인중이 삐뚤어지거나, 에, 혹은 인중이 이렇게 툭 튀어나왔다, 이게 옆에서 볼 때는 예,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인중이 툭 튀어, 튀어나왔거나, 예, 혹은 이렇게 옆에서 볼 때 인중 입, 입, 입술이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들려서 입술이 들려서, 윗입술이 들려서 인중이 이렇게 휘어졌거나, 예, 말아 올라갔다 이거죠. 인중이 입술이 들려서 이런 경우가 이제 안 좋죠. 이렇게 되면 여기는 유년법으로, 관상 유년법으로, 예, 요 인중 자리는 오십일 세를 관상합니다. 오십일 세. 그러면 오십일 세에 온갖 풍파를 겪게 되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자식이 내 재산을 다 말아먹습니다. 그래서 인중이 문제가 있는 사람은 그냥 조용히 지내는 게 좋습니다. 그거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열네 번째로는 음, 입을 얘기하는데, 입. 특히 남자는 뭐예요? 이마를 이제 자식을 많이 보고, 특히 아들이죠. 여자는 입을 자녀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입이 자식궁, 특히 남자죠. 옛날로 치면은. 그래서 남자는 이마가 잘생기면은 자식들이 잘 된다, 훌륭한 자식을 둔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자는 입이 잘생겨야, 입이 이뻐야 자녀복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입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입에 세 가지 나쁜 입이 있습니다. 자녀복이 안 좋은 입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흔순구라고 그래갖고, 흔순구, 흔순구라는 것은 뭐냐면, 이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서도 들린 입술입니다. 들린 입술. 그러니까는 입술이 이렇게 이렇게 틀렸죠. 위로 다물어지질 않고 이렇게 입술이 틀렸다. 윗입술이 이렇게 들린 거죠. 인중 쪽으로 말아 올라간 것이죠. 그렇게 되면 뭐냐면은 이 사람은 입을 자기가 꼭 다물려고 해도 꼭 다물지 못하고 이가 보입니다. 이렇게 흔, 그걸 흔순구라고 그래요. 윗입술이 들린 거. 그 다음에 취하구가 있습니다. 취하구는 뭐냐면, 예, 우리가 불을 만일 촛불을 끈다 이런다면 불을 부는 것처럼 후 하잖아요. 그러면 입술이 뾰족해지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입만 뾰족하게 나온 거, 예, 이런 거를 취하구라고 합니다. 불을 부는 예, 입, 입 모양이다 이래서요. 불을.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냐면은 호송구라고 그러는데, 에, 호송구 뭐 이런 거는 전문가가 아닌 이상 뭐 이렇게 에, 뭐 자, 이름 같은 거 알아둘 필요 없는데, 호송구라고 해서 이 호송구는 뭐냐면 입 전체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을 말합니다. 예. 그 입 전체가 앞으로 튀어나온 것을 알기 쉽게 말하면 원숭이들이 되게 입 전체가 앞으로 많이 튀어나왔죠. 예. 그래서 호송구라고 그러는데, 예. 사람이 이렇게 앞, 입이 전체가 이 취하구는 입 모양이 불을 부는 것처럼 뾰족하게 튀어나온 것을 얘기하고, 호송구는 입 모양 전체가 튀어나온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미국의 유명한 배우죠. 아놀드 슈와즈네거, 예, 혹은 한국에는 예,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혹은 예, 탤런트로는 이제 전원주 씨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이죠. 이런 사람은 이제 에, 자손이나 혹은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속을 썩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자손이 이제 잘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극복하려면은 구독을 지어야 된다. 이게 구독. 말을 이쁘게 하고 아랫사람을 잘 보살피는 그런 행동을 해야지 그 에, 나쁜 점을 극복해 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로는 우는 모습이다. 이게 우는 모습. 얼굴이 보기에 울지 않아도 우는 모습같이, 특히 입술이 이렇게 처진 사람 있죠. 이렇게 처진 사람, 이렇게 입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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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지게 되면 이렇게 에, 입술 끝이 이렇게 처지게 되면은 에, 입술끼리 이렇게 처지게 되면은 이제 우는 모습이 되겠죠. 이 끝이 아래로 처진 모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에, 이것도 자손복이, 자손 인연이 약하다, 이렇게 돼 있고, 열여섯 번째로는 에, 목소리인데 시랑이 목소리라고 그러거든요. 시랑이 목소리. 시랑이 목소리는 뭐냐면은 이리 목소리라고 그래요. 우리 알기 쉽게 얘기해서. 그걸 옛날에는 시랑이 그랬죠. 다시 말하면 뭐 우리가 칠판할 때 분필로 글을 쓸 때 삑 하고 아주 듣기 소, 소, 싫은 소리 나오잖아요. 칠판이 긁히는 소리 같은 거. 아주 날카롭고 듣기 거북한 그런 괴로운 소리. 이런 소리. 목이, 에, 목소리가 아주 카랑카랑하면서 굉장히 날카롭고 이런 목소리죠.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전 대통령 이명박 씨 같은 경우가 목소리가 에, 그런 경우가 많죠. 이런 사람들은 대개 이제 이기심이 강하고 남을 잘 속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런데 이런 사람도 자손이 잘 안 되거나 자녀하고 인연이 약하다, 자녀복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얼마든지 자기가 이런 것을 알게 되면은 후천적으로 구독을 짓고 베풀고 살면은 많이 완화가 됩니다. 이 점 알아두시고, 서로 내가 이런 경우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다른 부위가 좋거나 아까 말한 것처럼 구독을 잘 지우면은 얼마든지 극복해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노력하는 삶을 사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